안녕하세요, MINO_DO입니다. 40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성취가 있지만 동시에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새로운 도전에 대한 갈망도 생깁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다음 10년, 20년, 심지어 인생 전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40대부터 해야 할 일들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시기를 잘 활용한다면 삶의 질을 높이고 후회 없는 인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의 중요성. 40대에 접어들면서 우리의 몸은 자연스럽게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예전처럼 쉽게 체중이 빠지지 않거나 피로가 쉽게 쌓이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의 건강관리는 단순히 병을 예방하는 차원을 넘어 더 나은 삶을 위한 필수적인 준비입니다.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하며 이는 결국 삶의 질을 결정짓는 요소입니다. 하루 30분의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은 기본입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조기에 질병을 발견하고 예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당뇨병, 암 등 40대부터 시작되는 질병에 대해 더욱 민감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지 말고 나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경제적 안정성 확보. 40대는 자녀 교육비나 주택 대출, 노후 대비 등 경제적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경제적 자유를 준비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만약 지금까지 재정 관리를 소홀히 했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재정 계획을 세우고 부채를 줄이며 소득의 일부를 투자에 할애하는 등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 40대는 단기적인 소득을 넘어서 장기적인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시기입니다. 다양한 재정 계획을 수립하고 실천해 나간다면 미래의 불안감을 덜고 보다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기 개발과 새로운 도전. 40대는 더 이상 젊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이 나이가 인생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기 좋은 시점입니다.
이 시기에 자신을 돌보고 더 나아가 새로운 도전이나 자기 개발을 시작하면 인생이 더욱 풍요롭고 보람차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거나 취미를 통해 창의적인 활동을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책을 읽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등의 방법으로 지속적으로 자기 개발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40대는 직장에서 더 높은 직책을 맡거나 새로운 직업을 찾는 등 경력 전환을 고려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경력을 쌓은 만큼 자신만의 전문성을 확립하고 더 나아가 후배들에게 멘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와 네트워크 강화. 40대는 직장에서의 경험과 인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일적인 관계만 아니라 인간적인 네트워크를 쌓아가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삶의 큰 자산이 됩니다. 서로의 가치관을 공유하고 지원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직장 내 동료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부 네트워크와의 교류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친구, 가족, 배우자와의 관계를 더욱 깊게 다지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직장과 가정에서의 균형을 잘 맞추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관계를 만들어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삶의 의미 찾기. 40대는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의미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는 시기입니다. 어린 시절의 꿈, 청년 시절의 목표와 비교했을 때 지금의 내가 이룬 것들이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때 삶의 의미를 다시 찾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에 대해 깊이 고민해 보세요. 여유를 가지고 자신을 돌아보며 무엇이 자신에게 진정 중요한지를 파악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동안 살아온 삶에 대해 감사하면서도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고 그에 맞는 행동을 계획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40대는 자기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시기입니다. 감정 관리와 마음 챙김. 40대는 다양한 스트레스와 감정의 변화가 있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일과 가정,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감정을 잘 다스리지 않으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명상, 요가 또는 간단한 일기 쓰기 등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사고와 감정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 자신을 격려하며 나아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40대는 새로운 시작의 시기. 40대는 단순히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삶의 전환기를 맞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나이가 되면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는 시점이 됩니다. 건강, 경제, 자기 개발, 사회적 관계 등 모든 면에서 더욱 주도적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40대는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밑거름을 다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삶은 확연히 달라질 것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자신을 발전시키는 시간을 보내세요. 40대부터 시작할 수 있는 변화들이 당신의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이노였습니다.